우리 구독자님들이 밑반찬을 너무 좋아하세요. 멸치볶음을 할 건데 하나만 하면 아쉬우니까 고추장, 멸치볶음까지. 잔멸치 백오십 그램을 체에 받쳐서 탈탈 털어주고 달궈진 마른 팬에 부어서 맛술 두 스푼이랑 덮어줄 거예요. 타닥거리면 일 분 정도 덮어주고 팬에 식용유 세 스푼에 다진 마늘 한 스푼, 청양고추 한 개를 넣어 약불에 향을 빼줍니다. 양조간장 한 스푼, 맛술 두 스푼, 설탕 한 스푼 넣고 멸치를 부어 볶아주다가 불 끄고 올리고당 두 스푼, 통깨 뿌려 버무리면 끝이고요. 고추장 멸치볶음은 마른 팬에 중멸치 백 그램을 넣고 맛술 두 스푼에 비린내가 날아가게 덮어줘요. 체에 받쳐서 털어주고요. 양념장은 고추장 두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간장 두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맛술 두 스푼, 설탕 한 스푼이면 끝이고요. 팬에 식용유 세 스푼에 다진 마늘 한 스푼, 청양고추 한 개와 대파를 넣어 향을 내주고 양념장을 부어서 보글보글 끓여주다가 멸치 넣고 볶아줍니다. 불 끄고 올리고당 두 스푼, 통깨, 참기름 반 스푼을 넣어서 버무려주면.